구독, 알람 설정 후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두 분께 문화상품권을 드립니다. 기존 구독자분들은 이메일 주소만 남겨주세요. 그럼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딧불입니다. 요거 PC 같은 경우에는 부팅이 안돼서 입고된 PC고요. 일단은 몇 가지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파워는 일단은 이상이 없어 보이고요. 일단 한번 전원을 넣어볼게요. 그래서 전원을 넣으면 돌다가 죽고, 돌다가 죽고, 돌다가 죽고, 돌다가 죽고 계속 그러거든요. 그러면 전원을 끄고 일단 그래픽카드는 뺄게요. 있으나 없으나 별 의미 없으니까. 그래픽카드를 제거해주고요. 다시 넣어서 램 DDR3 램이네요. 우리도 DDR3 램이 몇 장 아직 있으니까 DDR3 램을 한 장, 한 장 꽂아서 다시 한 번 더. 자, 이게 한 장 꽂았으니까 전원을 한번 내장 그래픽으로 전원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죽고 켜져서 또 죽죠? 전원 꺼서 저희 램을 빼고, 파워는 잠시만요. 누가 눌려서 파워는 정상이에요. 요거는 거의 보드가 불량일 일은 없고요. CPU가 불량일 일은 거의 없고 보드 불량 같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안에 있는 모든 걸 다 탈거하고 이렇게 해서 다 분해해서 AS 보내도록 할게요. 이게 무상 기간이 남아있는지 안 남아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캡이 있으면 되는데 캡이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AS를 보내도록 할게요. 이 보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해서 AS를 보내고 AS 갔다 온 후에 다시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영상 이어서 촬영하고 있고요. 보드 AS 받으려고 했는데 AS 비용이 많이 나오고 아직까지 110 시리즈는 신품이 나와요. 그래서 그냥 신품으로 교체하시기로 했어요. 기가바이트에 동일한 보드에서 110 나왔고요. 그래서 이거 열어서 보드에 CPU 넣고 CPU 넣었죠? 그리고 써멀 도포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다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셔야 돼요. 뒤로 당긴 상태에서 돌려주고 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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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걸어주면 돼요. 걸고 CPU 팬 꽂아주고요. 케이스를 다시 열어서 다시 들어갈게요. M 꽂아주고 네, H110 보드 신형이 신품이 DDR3 지원하는 신품이 없어서 DDR3 8기가를 중고로 매입하고 중고로 판매하고 DDR4 4기가 램 2장을 꽂았어요. 이렇게 해서 요거는 교체 작업을 진행해서 출고할 예정입니다. 일단은 작업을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DDR4램으로 교체를 해서 작업을 진행한 거예요. 일단은 모두 다 장착을 하고 그래서 부팅을 하고 있어요. 칩셋이 같다 보니까 거의 뭐 윈도우는 새로 설치할 필요가 없고요. 더군다나 윈도우 10이라서 새로 설치할 필요는 없습니다. 일단은 부팅되는 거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시면 정상적으로 잘 부팅이 돼요. 뭐야? 크랙도 가지고 계시죠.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해서 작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요건 이렇게 해서 작업을 마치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